2019년 한일 무역 분쟁이 발생한 지 어느덧 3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한국인을 착취한 일본 기업의 강제징용에 대해 배상하라는 대한민국 대법원의 판결이 나오며 일본은 이에 대해 핵심 공업용 소재 수출을 제한하는 보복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2019년 7월부터 이뤄진 이 같은 조치는 대한민국의 주력 수출 산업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산업의 붕괴를 노린 것이었습니다. 20세기 후반까지만 해도 일본은 전 세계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대 중반부터 한국이 일본을 넘어섰고 이제 일본은 다시 1위를 되찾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한 처지에 놓여 있는데요. 일본 소재 기업들은 삼성전자, LG 디스플레이와 같은 한국 기업을 상대로 큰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국 기업의 이익을 포기하면서까지 한국 기업에 타격을 주려는 일본의 조치는 과거의 영광을 한국에게 빼앗긴 것에 대해 오랫동안 쌓인 울분에서 나왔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일본의 수출 중단 조치로 인해 오히려 한국에서는 소재, 부품, 장비 분야 일본 의존도를 낮추고 스스로 개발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일명 소부장 독립이라고도 불리는 이 같은 노력에 반도체를 비롯한 한국 주력 산업은 별다른 타격을 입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삼성전자는 지난 2021년 전 세계 반도체 매출 1위 기업으로 다시 올라섰습니다. 결국 지난 3년은 이제 더 이상 한국의 경제가 일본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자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일본 기업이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LED 산업에서 놀라운 성과가 나왔습니다. LED의 광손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고굴절률 유리 소재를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겁니다. 한국광기술원은 지난 8월 22일 조명소재 부품연구센터 송영현 박사팀이 세계 최초로 1.7 수준 고굴절률을 달성한 고효율 고신뢰성 색변환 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LED에는 고기능성 유리 소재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왜냐하면 실리콘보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열에도 잘 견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실리콘보다 빛 투과율이 낮아서 광손실이 발생하고 결국 에너지가 낭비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형광체와 유리 소재의 굴절률 차이로 인해 빛이 한 곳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산란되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한국광기술원 송영현 박사 연구팀은 세계 최초로 형광체 굴절률과 동일한 1.7 수준의 고굴절률 유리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이로써 색 변환 소재 내부의 이종 재료 간 광산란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고출력, 고휘도 LED 발광 효율을 5% 이상 향상시키는 성과를 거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앞으로 자동차, 드론, 선박, 특수 차량뿐만 아니라 초소형 모바일, 웨어러블, 스마트 조명 등 여러 분야에 접목되며 응용 시장이 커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성과에 대해 한국광기술원 김재필 조명소재부품연구센터장은 부품산업 국산화와 해외 진출 토대를 마련할 수 있기를 바란다며 폐유리 재활용을 통한 색변환 소재 부품 개발 등을 추진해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옴디아가 2022년 6월 밝힌 내용에 따르면 전 세계 LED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은 일본의 니치야 화학, 2위는 독일의 오스람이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1위 기업인 서울반도체는 3위에 올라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쪼록 이번 성과가 대한민국 LED 산업 경쟁력을 1위로 끌어올리는 견인차 역할을 해주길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